5-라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전체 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에서는 본교와 다른 건물을 사용하는 경우 선택 입력하고 공시 시기는 매년 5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4월 1일이며 장애인 등의 이동시설 이용정보 접근 편의를 위한 시설 설치 현황이 공시됩니다. 장애 학생이 없더라도 모든 학교에서 작성해야 하며 병설학교 및 부속설학교는 각각 공시해 주셔야 합니다. 세부 기준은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1, 특수학교 시설 설비 기준령 별표 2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은 하지 않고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취합 작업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 취합 일시, 진행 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가 확인됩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여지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여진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가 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단, 자료 취합 시 나이스 원자료에 등록된 자료 중 첫 번째 입력한 건물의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자료가 취합됩니다. 혹시라도 취합 데이터 유무가 무로 보여진다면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지 않은 것으로 원자료 메뉴에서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원자료 메뉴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인데 자료 취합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보여지지 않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선택 기준은 규격에 맞는 시설을 갖추고 있을 경우 적정 설치를 선택하고 시설을 갖추고 있으나 규격이 맞지 않는 경우 또는 수리 중인 경우 단순 설치를 선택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이 없는 경우 미설치를 선택합니다. 매개시설은 주 출입구 접근로 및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 출입구 높이 차이 제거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부 시설은 출입구, 문, 복도, 계단, 승강기, 경사로, 휠체어 리프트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단, 승강기, 경사로, 휠체어 리프트 항목은 4개 중 1개라도 설치되어 있으면 설치된 시설의 규격 여부에 따라 적정 설치 또는 단순 설치로 선택합니다. 위생시설은 장애인용 대변기 및 장애인용 소변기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시설은 점자블록, 유도 및 안내설비, 경보 및 피난설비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취합된 원자료가 잘못된 경우 지침서의 원자료 메뉴를 확인하여 원자료를 수정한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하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시스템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므로 해당 공시 항목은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 취합 후 자료를 수정하지 않았더라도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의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5-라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